명조에서 치사 캐릭터 트레일러가 나왔습니다. 재단이라는 영상 보도록 할게요.
호나미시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게임의 스테이지가 시작됐습니다.
게임?
플레이어 여러분,
오! 뭐야?
환영합니다. 현재 시간 십칠 시 정각, 첫 번째 미션의 성대한 막이 열립니다.
어. 미션?
무슨 소리야?
난들라나. 또 무슨 재미없는 프로그램이겠지.
목표는 도시 중심의 네온타워입니다. 게임 시작!
뭐야? 뭐야 이거? 오! 오!
플레이어 여러분께 알립니다. 현재 장애물 경주 게임 생존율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헉! 뭐야 이거? 진짜 찐으로 죽는 건가?
속도도 중요하지만 뼛속까지 스미는 네온라이트를 피하는 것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대한 서프라이즈도 무시할 수 없겠죠?
헉! 어. 오! 오.
누가 이 혼잡한 콘크리트들을 뚫을 것이며 누가 이 무지갯빛 호수에 먹힐 것인가?
오.
승리의 나팔이 울려 퍼지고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밝힐 순간입니다.
오.
모두가 기다려온 영광의 첫 번째 주자가 탄생합니다.
오. 헉! 어. 오.
정말 대단하시네요.
와.
통과하신 분들 모두 축하합니다. 그래도 방심하지 마세요. 바로 두 번째 미션이 시작되니까요.
와.
눈부신 조명에 시선을 뺏기는 사이 귓가에 있는 발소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죠.
아, 뭐야. 아.
타워와 승리가 눈앞에 있으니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헉! 아. 엄마마마.
아니면 끝없는 심해 속으로 가라앉을 테니까.
아.
이 화려한 추격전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무대에 빛나는 슈퍼스타가 되는 건 당신일까요?
와.
마지막 시련을 위해 어서 종점으로 가세요.
오. 헉, 뭐야.
마지막 한 사람의 심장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이 도시는...
아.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놔라! 놔라! 빨리 발로 차버려! 안 돼!
부탁할게요. 놓지 마세요.
어, 어떡해. 어, 헉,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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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신은 변한 게 없네요. 나약하고 물러터져선 약해 빠졌죠. 이런 모습으로 무사히 통과할 수 있겠어요?
뭐야?
어떻게 이 속박을 깨고 다시 돌아갈...
오.
어.
진정하세요, 플레이어님. 아직 마지막 시련이 남...
남아있으니까.
헉! 우와! 오, 또 하나의 치사다.
우리의 정의의 사자 치사 학생. 어디 한번 네 결심을 볼까?
어.
제 아무리 온 힘을 다해 이 타워의 중심에 다가가서 이 끝없는 비극을 멈추라고 해봤자 과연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네가 구했던 사람이 널 심연으로 끌어내려도 정말로 괜찮아?
어? 어. 오.
온 세상이 널 괴물 취급해도 정말로 괜찮은 거냐고!
헉! 오. 오.
네가 한 일들이 오히려 네 족쇄가 되더라도 넌 기꺼이 받아들일 거야? 죽을 때까지 이렇게 쓸쓸하게 살아가도 상관없냐고! 그만!
오.
괴물 취급하든 심연으로 끌어내리든 나는 상관없어! 가짜 평화 속에서 못 본 척 살아가느니 반복의 근원을 잘라내고 그것을 찢어버려 새로운 길을 만들겠어! 그 앞에서 기다리는 게 심연이라고 해도 난 너희를 밟고 넘어갈 거야!
아. 와. 어.
말은 참 예쁘게 하네. 그래봤자 너도 이 안에 갇힌 주제.
오! 오, 뭐야? 오. 오.
이건 현실이다. 게임 같은 게 아니야.
어.
끝없이 반복되는 비명만 있지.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
와. 와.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뭔가 공포영화를 본 듯한 느낌? <gasps> 와, 나 여기서 너무 깜짝 놀랐어, 여기에서.
안에 갇힌 주제.
오! 이러고 <laughs> 가위로 치사를 찌르는데, 와, 뭔가 이 장면이 현실이었던 것 같은 느낌? 실제로 치사가 겪은 느낌? 누군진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있고, 그리고 치사한테 이 초커를 채워줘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 일상을 플레이어가 돼서, 진짜 게임 속 플레이어가 돼서 치사가 직접 반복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첫 장면에서도 새로운 게임의 스테이지가 시작됐습니다 라고 하면서 마치 게임 하나가 시작되는 듯한 느낌. 플레이어 여러분이라고 표현하고, 그리고 나는 조금 소름이었던 게 뭐냐면 아나운서라고 해야 되나?
십칠 시 정각 첫 번째 미션의 성대한 막이 열립니다.
아나운서가 미션의 성대한 막이 열립니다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데 되게 웃으면서 밝게 이야기를 해요.
무슨 소리야? 목표는 도시 중심의 네온타워입니다. 게임
사람들은 도망치려는 상황?
플레이어 여러분께 다이너마이트를 피하는 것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대한 소다.
근데 뭔가 마치 이 모든 것을 즐기는 듯한 이 긴박한 상황에 너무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막 뭐랄까 이 사람들, 나는 이게 되게 슬펐어요. 영광의 첫 번째 주자가 라고 나오고 치사가 첫 번째 주자인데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게 어떤 형상인지 모르겠, 죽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사람들이 다 이렇게 죽고 치사가 도착을 해요. 근데 폭죽 같은 거를 터트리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이 모습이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 마치 우리가 그냥 게임하듯이. 아, 나는 이 장면도 좀 산뜻하다. 치사가 여기 있고 사람들이 다 뒤돌아서 있는 장면. 뭔가 치사를 외면하는 듯한 장면? 되게 외로워 보이는 치사의 모습을 보여줘요. 새로운 친구가 이 초커 있잖아요. 이거를 떼내려고 해요. 이 초커에 대한 무언가의 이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건 게임이 아니다. 반복되는 비명만 있지 하면서 어, 이 모습을 보여줘요. 비명 때문에 끊임없이 세계가 반복하고 사람들은 항상 똑같은 행동만 한다고 하잖아요. 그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준 느낌? 와, 더 무서웠어. 와, 이게 현실이라고? 게임이 아니라고? 얼마나 공포스러울까. 처음에는 가볍게 봤다가 끝에는 뭔가 무거워지는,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나는 금방 죽어버릴 거야. <laughs> 치사니까 이렇게 버텼지. 저는 몇 시간 살면 다행이긴 하네요. <laughs> 이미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뛰다가 죽었어. 나는 두 번째 스테이지까지도 못해. 이렇게 해서 치사 캐릭터 트레일러까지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